Сегодня славный день! Гладиаторы покажут, на что они способны. Так что устраивайтесь и наслаждайтесь зрелищем.
너도 그거 이에스씨 할 때 오른쪽에 파우치 칸 밑에 두 칸 있거든? 거기 아래쪽에 넣어놔. 어, 그 칸에.
아.
그거 누르면 바로, 바로 해제.
Победа или смерть!
그럼 이에스씨 여기다 넣어놓은 다음에 이에스씨하고 저거 클릭하면 바로 써진다고?
아우 나와.
어.
이에스씨가
근데 그게 더 빠른 편이지.
응? 뭐야? 오.
어, 뭐야. 중, 점령지 쪽에 하나 있었다.
저 이미 죽, 저 이미 누웠고요.
가운데. 나이스.
졸라 맥없이 이기네.
В раунде побеждает команда синих.
뭐야, 나, 나 둘 잡은 거 아니었나? 누가 먹었네?
Новый раунд, старые знакомые.
엑스고.
다섯 명 옷방 그거 반대.
왼쪽에 하나 올려놔? 와, 다리 맞았다, 한 방에. 오, 씨발, 다른 애가 잡아서 근데. 나이스.
오우 쉣.
진짜 에이브이티 미친 것 같다.
아 뭐야, 우리 팀이구나.
아니 씨발 누가 나 싸가지고 내려간대.
그거, 그 이쪽에 하나 있었는데, 얼마나.
오!
잡았잖아 한 잔에.
<laughs> 잡았잖아 한 잔에.
Это было хорошо. Но я знаю, синие, можете лучше.
쉣!
두부야 미안하다. <laughs>
쏘는 거 아니었으면 그대로 존버 샀다가 내려가는 거였는데 누가 싸가지고 어 씨발 내려가야 돼서 내려갔다가 뒤져버림.
이 새끼야, 이 새끼! 닭다리, 닭다리, 무서워. 그 밑에 있는 애들까지 다 뒤져.
아, 아젠.
맛있다. 이게 끝이야? 한 십만 원 정도 번 거 같은데?
어 맛있다.
자, 그러면 카리아의 대검을 쓰기 위한 기량을 좀 찍어볼까?
У красных потери. Синий откинулся. Раунд за синими!
뭐 보이는 게 없노?
보이는 게 아군뿐이에요? 씨.
보이는 게 없어. <laughs>
미쳐버리겠네.
В этом раунде что-то будет.
나 근방 십 미터 외에는 총소리밖에 안 들려. <laughs> 발소리 하나도 안 들려. <laughs>
똥쟁이 버거 쿨 타임 찰 때 됐는데.
어, 절대 안 되지.
모임 여기 문 열렸네. 여기 문 열, 원래 안 열려 있었는데.
아, 위에 적폐총 팔십구 바 같다. <laughs> 내 화면 존나 흔들리네. 상대 한 명 튕겼다.
유튜브방 가드 나왔어요.
뭐야, 에이비티야?
좀. 예, 에이브이티요.
Damn, <laughs> 개사기. 에이비티에 에스엔비? 미쳤네.
이게 힐 박는다.
카리아도 색단이.
야, 벽배에서 나오는 길. 아, 이게 안 맞아?
<laughs> 전화 한 잔에
나이스.
Baiting.
와, 씨발, 삼백사십 딜 넣었는데 좀 뒤져라, 상대야.
아, 네, 에이비티 진짜 순삭이네.
진짜 판정 불쌍히 좀.
그건 진짜 좋지.
Эй, не спать! Следующий раунд!
어, 패킬로스 뭐야?
지금 쟤랑 싸우면 돼. 원탁 안에 있는 애랑.
누구?
할매 여기.
Get.
여기 나왔는데.
아젠.
네.
아재.
제가 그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
Yeah.
대면 본능자인가 걔걸 걔가? 와, 아, 씨발, 왜 내가 죽냐? 아, 씨발, 그거 왜 내가 죽었어?
기분이 어때요?
운명이다.
널 죽이고 싶어.
한잔해요.
You are last one. Complete mission.
Complete mission.
What the hell?
한 잔에.
What the hell you say?
<laughs> 이대로 삼 라운드만 따줘.
어? 아.
<laughs>
<laughs>
걔도 좋고 티씨인가? 걔도 좋고.
아, 카리아.
얘가 가성비 튀기긴 하죠. 오.
카리아도 해.
오.
좀 가서.
좆됐다.
저만 어디가?
어? 저 새끼 뭐야?
이겼다.
В раунде побеждает команда
<laughs>
이 새끼 고인물이노.
синих!
클러치 했잖아, 한 잔에.
모노 이거.
Давайте, соберитесь в этом
클러치인데 맛없는 클러치. <laughs>
<laughs> 진짜 영양가 없다.
이, 이, 이게 모노 엔딩.
영양가 하나도 없는 클러치.
와, 이 새끼, 이 새끼 바람구멍이 많은데?
오, 산동이다.
폼, 폼프 성능 확실하네요.
아, 시원하다.
안동하이.
운동 얘 조지면 돼.
그거 캐, 캐스트 하는 애야.
가비오.
얘 엔딩 무기야.
응. 걔, 쟤가 미친 분 아니야?
재련 무기야.
어, 에임 존내 튀어.
일단 이걸로 해서
거기서 그거 만났어? 멀키트 만났어?
응, 잡았어.
같은 팀일걸? 같은 팀일걸?
아니.
아,
형 왜
아이,
씨발.
본점 같은 거 하나도 안 뚫고 다 지나감?
일단 지나감.
어, 레모니가 쫓아가던 애 두부였음.
항상 저 뭐야, 니 지금 저 밑에 보이는 거 보임? 밑 그 한 갈래 길
이거?
일 대일 complete the mission.
한 갈래 길에서 위에
대갈리길 이거? 위에?
위에 어 그거 그거 교회 표시거든.
이거? 어. 어, 그건 알아.
저기서 성배병 먹어.
이거 먹어야지.
뭐야?
지금 그냥 일단 보스 좀 돌았어. 얘랑 같이 해야 돼서.
음, 나도 아까 하다가 보스전에서 경로 끼고 껐거든.
<laughs> 에, 그래서 사라졌구나.
응. 나 친구가 그러고 게임 좀 하자 그래갖고
음.
항상 이거 갑옷에 그 눈, 눈마녀 모자 써도 됨. 이쁨.
이거에?
응.
어, 맞아. 나쁘진 않아.
어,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뭐야. 결국 루사스로 갈아 꼈네?
시체놀이.
아니, 칼을 뭐 세 개나 끼고 다녀? 새끼는. 피브이 팔 것도 있어.
<laughs> 아, 이거 빼도 돼.
무슨 칼인데? 뒤에 있는 건?
이거? 황금, 황금 나무의 맹세코. 황금 나무의 킹세코.
아, 그 버프 때문에 넣어놓은 칼이야?
응.
왼쪽, 왼쪽.
이, 이 보면 콜린 있거든, 어서.
나는
여, 이겼다.
콜린이
Вот, молодцы, синие. Можете же, когда прижмет.
<laughs>
콜린, 콜린 찾아야 돼.
급했죠? 하지만 상대는 에이브이티. <laughs>
여기서?
음, 이 주변에 콜린 있어. 니 콜린 안 봤어, 아직?
어, 이건 아닌데.
맛있고요.
그, 그, 그 원탁에 콜린 아직 있어?
Старые рожи в новом раунде.
콜린이 사제니?
응.
아직 있을걸 그러면?
아,
아니 스브드를 왜 써요? 든든한 에이브이티가 있는데.
에이, 원래 똥맛이 제일이야.
<clears throat>
<laughs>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아직 있냐?
어, 또 나기로 결심했대.
아,
어? 아 이거 빨리
아, 안 배워도 살 수 있잖아.
그치?
아니, 안, 안 배워도 먹을 수는 있잖아, 어떻게. 딱히 필요한 것도 없고.
옛날엔 저런 거 진짜 많이 썼는데, 나 칼 떴어.
이거? 안 배워볼까? 아, 불? 불? 뭐 딱히 쓰는, 쓸만한 스킬은 없는데?
음, 딱히 없어.
오, 씨발, 놀래라.
제가요? 얘도 가고 그러면?
이제 다시 콜린한테
야래 야래 못 말리는 피엠씨.
아까 거기 가보면은
뭐야, 저거 창고 우리야? 아닌 것 같은데?
나 적배, 적배.
유명한 놈은 콜린 있을 거야.
Время на исходе.
잘 봐야 돼. 이 새끼 배경 색깔이랑 똑같아갖고 몸이.
라스트 하나인데 상대.
밟아야 된다고?
아니, 잘 봐야 된다고.
아, 잘 봐야 된다고? 아, 근데 잘 봐야 될 것 같긴 해.
응. 어, 여기,
바로 찾았다, 씨발. <laughs> 잘 봐야 될 것 같긴 해.
음, 어딘지 알려줘?
Синие затащили раунд.
<laughs>
В матче побеждает команда синих.
이상
어, 기도가 늘어난 것 같은데?
아니야, 똑같아. 어,
아, 그래?
아이 존나 웃기네 씨.
이게 네가 써, 이게 네가 써주는 것 같아,
내가 쓰는 거. 어.
아유 시체놀이 하니까.